어, 예배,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너무 환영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사무실에 잠깐 앉아 있는데 어느 분이 고개를 내밀고 어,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오후 예배 드려요? 예. 오늘 아무래도 지방회가 있다 보니까 오늘 예배가 없는 줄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예배를 사모해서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은 아마 주님이 크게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서로 축복할까요? 오늘이 역사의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축복의 역사의 날이 오늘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원래 저희가 어, 이천십칠 년 오후 예배는 찬송을 중심으로 은혜를 받는 시간을 어, 갖고 있습니다. 요즘 자꾸 특별한 예배들이 오후 예배에 있다 보니까 좀 맥이 끊겼는데요. 오늘은 찬송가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라는 찬양을 가지고 은혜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 찬송가 이백 장을 한번 펴볼까요? 찬송가 이백 장을 펴놓고 말씀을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송을 작곡한 필립 브리스 작곡가야 그리고 작사가, 이 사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립은 미국 시골 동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필립은 너무나 가난해서 어렸을 때부터 일을 해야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필립은 채소 장사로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아침에 필립은 그 야채 바구니를 들고 더벅더벅 이제 마을로 가서 판매 장사를 하려고 가고 있다가 어디선가 마음을 사로잡는 음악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근데 그 선율이 얼마나 아름답던지 자기도 모르게 그 피아노 소리에 끌려서 홀리듯이 홀리듯이 그곳을 따라가죠. 그러다 어느 집에 들어갔습니다. 어느 소녀가 피아노 앞에 앉아서 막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선율이 너무 아름다워서 집 안까지 들어가서 필립이 그 소녀가 피아노 치고 있는 모습을 멍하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소녀가 어느 정도 피아노 쳐다가 인기척을 느껴서 옆을 딱 보니까 필립이 좀 지저분한 아이가 들어와서 쳐다보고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이 소녀가 놀래서 야, 이 더러운 것아 나가! 라고 소리를 칩니다. 그때서 필립은 정신이 번쩍 들어서 막 도망을 가기 시작하죠. 도망가면서 이 아이 마음속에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나도 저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는 음악가가 되고 싶다라는 마음의 그런 기대가 그리고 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그는 열한 살 때 공장에 들어가서, 목재 공장에 들어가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가족들을 부양하고 또 자기의 소원이 음악 공부를 하는 것이 소원이기 때문에 학교에 들어가고 싶은 꿈을 꾸고 열두 살에 드디어 그가 학교에 들어갑니다. 돈이 없다 보니까 돈이 벌리는 대로 수업을 받고 학교를 다니다가 돈이 떨어지면 다시 휴학을 하고 다시 돈을 벌었어요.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하다가 열여덟 살에, 열여덟 살에 학교를 졸업하고 교사 자격증을 따게 됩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음악 공부에 대해서 생각할 틈이 없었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느 날 마음속에 더 감동이 드는 것이, 아, 내가 어렸을 때 그 피아노 선율을 듣고 내가 음악가가 되고 싶다는 꿈을 꾼 적이 있었지라는 생각이 번뜩 들게 되고, 그 학교의 음악 교사인 성악을 전공하고 있는 어떤 타우너라는 사람을 만나서 성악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피아노를 배우게 됩니다. 늦깎이 학생이죠. 열아홉 살 때 피아노를 배우고 성악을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재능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재능이 너무나 놀라워서 그가 나중에는 그걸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실력이 되었고요. 또 미국 전역을 다니면서 찬양 사역자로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겨울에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인 무디가 시카고로 오게 되면서 같이 좀 사역 좀 하자라고 필립을 초청합니다. 근데 필립은 그 초청을 듣는 순간, 아, 내가 해야 될 사역이 바로 이 사역이구나 라는 감동이 있어서 자기 두 아이들을 부모님께 맡겨놓고 아내와 함께 시카고로 가기 위하여 기찻길에 오르지요. 열심히 달려가다가 시카고를 바로 코앞에 둔 어떤 철교를 지나가다가 그만 철교가 전복돼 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기차가 벼락 밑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백오십구 명이나 태운 그 기차가 다리 밑으로 추락하면서 구십이 명이 그 자리에서 죽게 되고요. 다행히도 필립과 그의 아내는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필립이 먼저 몸을 추스리고 나와서 좀 어디로 피해야 될지 한번 살펴본 다음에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기차 안으로 들어갔는데 아내는 빠져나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철근이 아내의 몸을 짓누르고 있었기 때문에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필립이 아내를 구하려고 안간힘을 쓰다가 그만 기차가 폭발하면서 필립도 죽고 말았습니다.
필립은 그 열차 사고가 있기 이 년 전에 출판사로부터 요청을 받습니다. 찬송가를 좀 작곡해서 책으로 내고 싶다라는 그런 요청을 받고 고민하던 차에, 그리고 기도하는 차에 성경책을 탁 펼쳐서 묵상하는데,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주님, 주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라는 이 말씀에 마음의 감동이 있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묵상하는데 심장이 뛰고 충만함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자꾸 마음속에 그런 감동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귀한 것은 세상에 없다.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렇게 묵상을 하며 그가 작사와 작곡을 하게 된 것이 바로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라는 찬양의 가사예요. 필립은 비록 젊은 나이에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깨닫고 그가 남긴 이 주옥 같은 아름다운 노래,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은 지금도 많은 사람의 가슴 속에 은혜와 또 소망과 희망을 전해주는 찬양으로 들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찬양의 가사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필립이 느꼈던 그 감동, 필립이 느꼈던 그 은혜가 오늘 우리 좀 이따 말씀 후에 한번 불러볼 텐데 찬양을 드릴 때 우리 가운데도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오늘 본문을 한번 잠시 보면 오늘 본문의 시편의 기자도 필립과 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그가 뭐라고 그러죠? 마치 음식과 같이 표현하고 있어요. 음. 우리 몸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살 수 있게 되기 위해서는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영이 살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그 말씀이 꼭 음식과 같이 표현하고 있어요. 그 말씀이 맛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맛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달대요, 달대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너무 달대요. 무엇보다 달다고요? 꿀보다 더 달대요. 여러분도 그러십니까? 아멘 안 하신 거 보니까 한 분도 달지 않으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laughs> 우리가 억지로 마지 못해서 누가 시켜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씀이 달아서, 말씀을 읽는 것이 너무너무 달아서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단맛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저도 단맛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 단맛을 좋아합니다. 증거를 한번 대볼까요? 여러분, 성경 가방에 한번 뒤져보세요. 사탕 두세 개씩은 기본적으로 놓고 다녀요. 왜요? 단 것이 좋으니까. 예. 예. 그래서 심방 가다 보면 어떤 권사님들이 입에 뭘 물고 계세요. 뭐 먹고 계세요? 그러니까 사탕이요. 자꾸 입에 침이 마르서 사탕을 먹는데 그건 핑계인 것 같고요. 단 게 좋아서 먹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처럼 달달하는 것입니다. 어쩜 달달하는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 말씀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말씀이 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를 입어 말씀으로 감동을 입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나서 그것들이 우리의 삶을 바꿨던 경험이 있는 사람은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말씀이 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질문할까요? 여러분, 말씀이 달게 느껴지십니까? 아멘 하시는 분들은 그런 성령의 충만함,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누렸던 그 수많은 은혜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여기 앉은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이 달게 느껴지는 그런 은혜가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찬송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일 절 가사 한번 볼까요? 일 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예, 후렴은 좀 이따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일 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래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듣고 받고 믿는 자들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호등을 한번 보세요. 녹색 불이 켜지면 가시오, 빨간 불이 켜지면 서시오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에게도 신호등이 있습니다. 바로 그 신호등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우린 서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녹색불이 두려운 것은 그대로 해보는 겁니다. 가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거기에 은혜가 있는 것이고, 그렇게 살 때 행복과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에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필립은 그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생명의 말씀을 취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절 말씀, 이 절은 뭐라고 노래하죠? 자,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로 묵상하는데 갑자기 꽂힌 구절이 있어요. 그것은 마지막 절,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라는 것이죠. 값도 없이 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길을 가게 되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은혜 아닙니까? 이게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의 은혜이죠. 예수님의 구원은 공짜로 얻어지게 된 은혜입니다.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똑똑해서 구원받은 거 아니죠? 저처럼 잘생긴 사람만 구원받는다면 여기 계신 분은 구원 못 받을 사람 여러 분 계시죠? 제가 기준입니다. <laughs> 네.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구원은 값없이 공짜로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이것이 은혜라고 오늘 필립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입었다. 값없이 받았다. 백 퍼센트 공짜다. 그게 바로 은혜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이 바로 그것을 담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왜 예배합니까? 왜 우리가 오늘 또 찬양합니까? 아니, 대예배 한 번만 딱 드리면 됐지 왜 우리가 졸리고 피곤한데 또 오후 예배에 나와 있는 것입니까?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감동이 있기 때문에 예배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심령 가지고 나온 거 맞으시죠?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축복할까요? 그런 은혜가 당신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런 감동이 당신의 삶에 넘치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유, 우리가 예배해야 될 이유는 값없이 받은 은혜, 그 은혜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고요. 마지막 삼 절 말씀 볼까요? 마지막입니다. 널리 울리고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나네. 아멘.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인 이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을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복을. 이 땅에 살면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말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 믿는 이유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자, 구원받고 끝나는 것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고 누릴 수 있도록 복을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이 귀하다라고 오늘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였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진 사람들은요, 발 뻗고 잠을 못 자요. 우리 옛날 속담에도 모릅니까? 도둑이 제발 저린다라는 거예요. 죄 짓고 사는 사람들은 마음이 늘 불안한 거예요. 현대인들 잘 사는 것 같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평안한 것 같으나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여러분 마음에도 없는 선행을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진리를 찾아보려고 고행을 합니다. 고행. 근데 여러분, 거기에 진리인가요? 아니요, 거기는 답이 없어요. 진정한 평화는 고행이나 선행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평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평안이 되시고 평안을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런 용서 주님, 이런 사랑의 주님, 우리의 죄를 넉넉하게 다 해결해 주시는 주님, 그 주 앞에 나오셔서 진정한 평화와 기쁨이 넘쳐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고요. 그러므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 평안이요. 예, 그 평안. 이 평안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니 우리 마음 가운데 자유로움, 용서, 평화, 그 속에서 오는 기쁨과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은혜가 찬양 가운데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은혜들을 받아 누리는 사람, 후렴 보니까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후렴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라고 반복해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말씀을 사모하면 꿀처럼 달게 엮일 만큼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말씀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이 땅에 살면서 복을 얻고 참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그 말씀, 오늘 그 생명 말씀을 다 받아 누리셔서 우리의 삶이 복되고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가지고 있던 것처럼 우리 찬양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